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확실히 튼동 부임 이후 거액 에프에이 선수를 과감하게 내리는 거랑 이군에 수납하는 건 진짜 대단하다. 어제 경기 도중 강남이 교체는 도루 때문에 성빈이로 교체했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우리가 불만이었던 볼배합 문제는 본인이 사인을 주면 되는 거라 크게 상관없고, 무릎 부상 이후 도루 저지 능력이랑 블로킹 같은 수비적인 부분이 아쉬워서 코치랑 같이 내렸다고 한다. 일단 보건이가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돌아왔으니 가능했던 선택이라고 본다. 그래도 강남이는 비시즌에 달라진 모습도 보여줬고 자티비 영상 보면 열심히 하려는 모습이 보이는데 진짜 입만은 어찌 해야 할까? 하나같이 롯붕이들이 싫어하는 집만 골라 하는 것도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진심 올 시즌 이군 경기보다 엔씨 만날 때 더 많이 본 것 같다. 이 년 전 탑대 시절에 잘해줘서 정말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민심이 바닥으로 갈 줄이야. 암튼 강남이 말소 후 보건이가 등록됐다. 근데 이번 타자 한태양은 무슨 소리냐? 개인적으로 백업 선수 또는 저연차 선수가 하위 타선에서 좀 쳤다고 상위 타선으로 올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튼동 생각에는 무릎이 불편한 승민이 제외하면 이번 칠 사람이 없어서 넣은 것 같다. 그보다 윤고나 황이 모두 없는 우리 라인업이라니. 오늘 만우절도 아닌데 이 라인업이 진짜 맞는 것이냐? 그래도 우리 감바스가 잘해줄 거라 믿는다. 일 회 초 영 점을 못 잡는 곽빈 상대로 선두 타자 두성이가 걸어나갔는데 태양이가 좋은 기회를 이어나가지 못했고 빠삐도 진루타로 물러나면서 오늘도 믿을 건 우리의 캡틴뿐이었는데 직구 하나만 생각하며 스윙하다가 불리한 볼 카운트에 몰렸는데 오구째 드디어 직구가 들어오면서 선취점을 만들었다. 하지만 호영이도 광고 협찬을 받았는지 초구딱으로 이닝을 끝냈다. 이름할 역시 감탄이 나오는 감바스의 투구였다. 삼 연속 우타자 상대로 깔끔하게 잘 막았다. 이 회 초 선두 타자 민재 체크 스윙에 걸린 타구가 인플레이가 되면서 아웃당했는데 아니 민재야 일루에 제발 해퍼슬 하지 말라고 입이 닳도록 말했는데 너까지 왜 그러냐. 앞으로 저런 타구가 나오면 일루에 가지 말고 바로 더그아웃으로 들어가도 민재 너는 오케이다. 그렇게 허무하게 원아웃이 올라갔는데 곽빈 상대로 강했던 후니햄이 안타를 쳤다. 근데 주루가 낡아서 이루 도루를 못하는 양반한테 견제를 하다가 공이 뒤로 빠지면서 이 루에 들어가는 후니햄이었고 후속 타자 동혁이가 스윙도 제대로 못하길래 도망가는 점수를 못 낼 줄 알았는데 이걸 보건이가 안타로 해결해줬다. 가 아니라 후니햄이 홈에서 낭낭하게 잡혀버렸다. 투아웃이라 요행을 바라며 돌린 것 같은데 일 루 베이스가 비었기 때문에 이 루에서 후니햄이 리드 폭을 크게 가져가지 못했고 낡아버린 주루 능력과 중견수 정수빈 선수의 완벽한 홈 송구 때문에 홈에서 잡혀버렸다. 결과는 아쉽지만 일 루에서 홈까지 오느라 고생했다. 이 회 말 감바스가 세 경기 만에 좌타자 상대로 제대로 된 안타를 맞았다. 물론 데뷔전 김지찬의 타구도 안타로 기록됐는데 내야를 벗어나는 안타는 오늘이 처음이었다. 하지만 공 여덟 개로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고 삼 회 말에는 삼진 두 개와 땅볼 하나로 막으면서 서른세 개로 삼 이닝을 먹어줬다. 그리고 사 회 초 이 사 이후 후니햄의 감동이 담긴 이 루타가 나왔고 이 루까지 힘들게 들어가서 휴식이 필요했는데 동혁이가 초구딱으로 숨 쉴 시간을 주지 않았고 이번에는 후니햄이 무사히 홈에 들어오면서 도망가는 점수를 만들었다. 이 회 스윙하는 거 보고 큰 기대 안 했는데 이걸 혁이호가 해결해 주다니 대단하다. 사 회 말 일 루수 후니햄의 눕방 수비가 나온 뒤 양의지를 삼 구 삼진으로 처리하면서 투아웃을 기분 좋게 잡고 시작했는데 김재환이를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내보냈고 기습 도루까지 허용해버렸다. 그리고 후속 타자 김기현한테 안타를 맞으면서 십삼 점 이 이닝 만에 실점을 했다. 그래, 다음부터는 도루도 신경 쓰면 되는 거다. 오 회 말 선두 타자 증슈빈 선수의 강습 타구를 손호영이가 잡지 못하면서 조수행 다음으로 거슬리는 타자가 일 루에 들어갔다. 하지만 어제부터 비밀 갈매기 박계범씨가 이번에는 타구를 감바스한테 바로 보냈고 엄청난 운동신경으로 이 루에 들어가는 증슈빈 선수를 잡았다. 아까 일 루 백업도 가볍게 들어가는 것 보면 진짜 운동신경이 미친 것 같다. 근데 여기서 신기한 점은 진욱이랑 체급이 비슷하다. 잘 들었지 진욱아? 너도 레슬링 한번 해보자. 암튼 까다로운 주자를 잡아냈는데 일 루 견제하다가 공이 뒤로 빠지면서 과정은 복잡했지만 결과는 희생번트를 허용했다. 게다가 타순도 두 바퀴 돌고 나니까 두산 타자들도 슬슬 대처하기 시작하면서 투구수가 늘어나기 시작했는데 버그니의 끈기 있는 수비로 이닝을 끝내버렸다. 육 회 초 선두 타자 손호영이는 또 초구 딱 아웃당했다. 아니 직전 이닝 본인의 수비 실책으로 감바스의 투구수가 최소 열 개는 늘어난 것 같은데 본인은 공 다섯 개로 두산한테 아웃 카운트 세 개를 줬다. 이 녀석을 어찌해야 작년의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이냐. 하지만 후속 타자 민재랑 후니햄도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너무 쉽게 끝났는데 감바스도 공 여덟 개로 육 회를 마무리했다. 칠 회 초 선두 타자 혁이호가 실책으로 출루했고 버그니가 희생 번트에 성공한 뒤 두팡이치가 타석에 들어왔는데 적시타를 때리면서 다시 도망가기 시작했다. 진짜 혁이호랑 두팡이치 콜라보 미쳤다 미쳤어. 근데 혁이호가 미친 속도로 홈에 들어오는데 순간 투수랑 부딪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다. 대타로 들어온 승민이는 볼넷으로 걸어나갔는데 두성이의 또 주루 센스 이슈가 나오면서 적시타가 될 뻔했던 게 그냥 안타가 됐다. 근데 두산이 여기서 베네수엘라식 몸 개그에 속으면서 웃으면서 한 점 더 도망갈 수 있었다. 칠 회 말 삼 루수 호영이가 정말 잘 잡았는데 로뽕이들 속 뒤집어지는 송구가 나왔다. 진심 저거는 시험지에 정답을 잘 적어놓고 오엠알 카드에 옮기다가 실수한 정도의 수비였다. 결국 이 수비 실책 하나가 감바스가 이닝을 완전히 마무리 못했고 철원이가 올라왔지만 안타를 맞으면서 실점으로까지 연결이 됐다. 보다 못한 튼동이 커튼 들고 마운드에 올라갔고 짧고 굵게 말한 뒤 다시 내려갔는데 속상했는지 철원이는 버그니한테 하소연을 했다. 다행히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고 팔 회 말에도 올라온 철원이는 양의지를 잘 잡았지만 김재환을 볼넷으로 출루시키면서 어제 멀티 던졌던 준용이가 오늘도 올라왔다.
다행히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지만 어제랑 비교하면 공이 좀 약해졌다. 준용이가 복귀한 게 큰 힘이 됐지만 임마도 워낙 유리몸이라 걱정이 크다. 구 회 초 혁이호가 눈약으로 출루한 뒤 이 루 도루를 했는데 상대 유격수 스파이크에 밟히면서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 괜찮았다. 구 회 말 두 점차 리드 상황에서 올라온 원중이는 선두 타자 김민석한테 안타를 맞으면서 최근에 불론했고 어제도 공 많이 던져서 불안했는데 역시나 김인태한테 장타를 맞아버렸다. 인 줄 알았으나 이 타구를 끝까지 쫓아간 뒤 몸을 날리며 잡아내는 우리 동혁이었다. 진심 올 시즌 최고의 외야 수비였다. 만약에 이거 빠져서 원중이가 블론이라도 했다면 롯봉이들은 스트레스로 인한 위산 과다 분비 속쓰림으로 펜스에 붙은 겔포스에 먹을 뻔했다. 진짜 동혁아 사랑한다. 무엇보다 안 다쳐서 정말 다행이고 공 잡자마자 바로 일어나서 다음 플레이까지 하는 모습 진짜 미쳤다 미쳤어. 솔직히 저 정도 인생 수비는 잡은 뒤 관중들의 환호성을 느끼면서 눈 감고 멋진 척해도 오케이인데 바로 주자 억제까지 하다니 내가 마음 같아서는 바로 숭배 들어가고 싶은데 올 시즌 숭배한 사람 모두 부상당해서 잠시 봉인해버렸다. 이 미친 수비 이후 원중이가 실점 없이 막아내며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했고 삼 층에서 불편한 동거를 했던 마법사를 쫓아낸 뒤 다시 삼 층 이사를 기대했던 사자도 일단 컷했다. 어찌됐든 삼 층을 지켜서 정말 다행이다. 하지만 민재의 타격 페이스가 많이 떨어진 것 같고 대신 보근이가 이제 타석에서 기대감을 준다. 작년 팔월 십칠일 키움전 구 회 말에 윤거박거정, 윤동희 거르고 박승욱도 거르고 정복은 타석에서 잔뜩 겁먹었던 보근이가 이제는 자신있게 타격할 정도로 성장했다. 그리고 이번 주 감바스는 진짜 최고였고 우타자 상대로 결정구 하나만 제대로 던질 줄 알면 케이비오 아홉 개 구단 모두 긴장해야 할 것 같다. 게다가 도루에 관해서 열심히 공부한다니까 우리 롯봉이들이 사직 근처 스터디 카페에 선결제 해놓는 거 어떠냐. 비록 지금 주전 선수들의 부상 소식으로 팀 분위기가 많이 어수선하지만 이 힘든 시기를 잘 극복하고 나면 분명 다시 웃을 날들이 올 것이다. 그럼 오늘의 한마디, 난 암만 생각해도 아저씨가 승유 맞는 것 같거든요. 사랑해요.